음. 자, 한번 봅시다. 그 여기 좀 보실래요? 이백오십이 페이지와 이백오십삼 페이지 보시면요. 이백오십이 페이지에 일, 이 번, 일, 이, 삼 번 보여요? 그 네, 뭐 일 번은 함수 y는 x의 n제곱의 부정적분, 이 번은 지수함수의 부정적분, 삼 번은 사각함수의 부정적분 있죠.
일, 네,
다 외우실 것들이에요. 아, 맞네, 재혁이도. 마침 또 이때 가길 잘했다, 재혁아. 지금 비 안 오잖아, 그치?
네.
와? 비?
와, 살짝.
살짝 와? 아,
아니 그 나뭇잎에서 바람 불면 떨어져.
음.
그래서 아파치 타고 왔어.
아이씨. 아니, 재혁아.
네?
아, 내가 비 오는 게 좀 무서운 게 너 비 맞으면서 내일 안 나올까봐.
아, 아니에요.
어. 어, 자, 해볼게요. 자, 이거 외우고 이제 이번 시간에 또 여러분 집중연습 한번 풀어볼 거거든요. 집중연습 풀어보는 거 말고 넘어가 보시면은 오늘의 목표가 이거 하고 나서 이백오십구 페이지에 치환적분법 있잖아요. 얘까지 좀 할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나갈 거고 그 다음에 부분적분법 나갈 거예요. 시간이 남으면 나머지들을 할 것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 다 아시죠? x의 n제곱을 적분해봐. 이러면은 n 플러스 일분의 일의 x의 n 플러스 일 플러스 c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integral x의 이분의 일 제곱을 적분해줘 이러면은 적분해줘 이러면 어 삼분의 이의 x의 이분의 삼이죠. 그러니까 이게 적분이라는 게 봐봐. 일단은 얘가 차수가 한 개 올라가. 그럼 x의 이분의 삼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이거에 역수를 내리면 돼. 이러면 간단하지. 그치? 그러니까 먼저 지수 하나 올리고 올린 녀석의 역수를 내리면 돼. 어려운 게 없어. 그치? 그럼 두 번째로 integral 얘를 구해줘 이러는데 integral 이의 x의 dx 이거 적분한 거 구해줘 이러는데 얘는 어려운 게 없는 게 봐봐. 이제 뭐라고 생각하라고? 야 찬민아, 누구 미분하면 얘 나오냐?
이엑스.
꺼져. 끝이네요. 진짜 쉽죠? 그쵸? 자, 그럼 보세요. integral 하나씩 쓰는 게 좋아요. 보시면서. 그래야 여러분들 뒤에 있는 집중연습 풀 수 있고 걔를 할 수 있거든요. 참고로 말하면은 이번 주 할 게 <clears throat> 음, 집중 연습 부분 틀리시면 제가 다음 시간까지 집중 연습 같은 문제를 한 오십 문제 정도 드리고 풀어오게 할 거라서 제대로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치환적분법은 연-, 뭐 이거 가지고 뭐라 안 할 건데 그냥 적분은 다 외우는 거라 한번 써보면서 외우는 게 좋아요. 자, 얘는 누굴 미분하면 얘가 나올까 고민해보니까 a의 x제곱에 ln a분의 일을 미분하면 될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 미분하면은 ln a 튀어나오고 a x제곱 그대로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냥 항상 적분할 때 뭘 마음에 넣으라고? 아, 누구를 미분하면 얘가 나올까? 누굴 미분하면 얘가 나올까? 그걸 생각하시면 돼. 알았지? 누굴 미분하면 이게 나올까? 많이 얘기했다. 알았지? 다음 거 해볼게. 근데 로그는 지금 안 배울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보면은 저 봐봐. 이 녀석들을 이거 배우는데 아마 문제 이렇게 문제에 써져 있을 거야. 단 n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이런 거 써져 있을 거란 말이야. 잠깐만. 어, 이거 아닌데? 아, 얘 아니다. 여긴 안 써져 있구나. 이거 말고 이제 여기가 중요해. 야, 그럼 이거 미분해, 이거 적분한 건 뭐야? 라고 물어보는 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얘를 물어봤으니까 얘는 지금 못 구해. 잘 생각해봐. 야, 누굴 미분하면 얘가 나와? 누굴 미분하면 엘엔엑스가 나와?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인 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인 건 알겠는데 그럼 누굴 미분하면 엘엔엑스가 나와? 본 적 있어? 없어. 그래서 얘는 나중에 배울 거야. 음, 얘는 뒤에서 부분적분법에서 배울 거야. 음. 아, 근데 선생님 저는 이거 알 수 있겠는데요 라는 친구 있으면 해도 돼. 예를 들어 나는 엘엔엑스 얘가 누군지 알아. 이거 써볼게. 뒤에 문제는 없겠지만 봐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얘는 잠깐만. 아, 얘를 미분하면 나올 것 같은데? 미분해볼까? 자, 얘 미분, 어, 얘 미분 얘 그대로, 얘 미분 얘 하면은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일, 어, 나온다, 그치? 어, 이런 거 할 수 있으면 돼. 알았지? 아니, 웃는 게 아니고 진짜 원래 그래. 진짜 원래 그런데 얘는 좀 이따가 이거 원래 외우는 거고 뒤에 부분적분법에서 배우게 될 거야. 오늘은 안 배우고 다음 시간에 배우는데, 아, 이런 게 많아, 적분은. 야, 잘 들어봐.
만약에 어떤, 아, 내가 하, 내가 대학교에서 좀 본 케이스 몇 개 있는데, 아, 본인의 수학에 대한 어떤 수학? 모르겠다. 연상? 연산 말고 연상. 연상에 대한 어떤 천재성이 있는 친구들이 있다. 참고로 공부를 잘하려면 연상 능력이 뛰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보자마자 관련된 모든 것들이 머릿속에 있는 지식들이 망라되고 그중에 제일 최적이 빠르게 찾아져서 문제 푸는 과정. 이게 이제 문제를 읽으면서 될 수 있는 친구들이 공부를 잘한다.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 <clears throat> 내가 어떤 문제 이렇게 한 다섯 줄 있어. 다섯 줄을 읽어가는 과정에서 점점점 머릿속에 관련된 지식들이 다 이렇게 망라가 되고 그중에 아, 제일 최적이 이거인 것 같아. 딱 끌어와서 바로 풀어서 답 내는 거. 이게 잘 되는 애들이 수학 백 점 맞고 수능 백 점 맞고 이러는 거야. 알겠어? 그런 걸 연상이라 그래. 연상. 마인드맵 같은 거야. 뭐 하나 주제 주어지면은 마인드맵으로 쭉 이게 연상되는 거, 그치? 그게 머릿속에도 되고 어, 되게 그 과정이 거의 되게 어, 일 초 안에 끝나. 일, 이 초 안에 끝나. 어. 근데 일단 연상 능력은 뭐가 기반, 뭐가 베이스가 돼야 돼? 일단 기억력이 베이스가 돼야 돼. 아, 내가 배운 걸 까먹으면 연상할 수 없잖아. 그치? 근데 뭐 그런 얘기는 뭐 지금 뭐 상담 시간 이런 게 아니니까. 아유, 뒷목 아파. 자, 어쨌든 넘어가자. 하여튼 얘를 보면서 아, 뭘 미분하면 얘가 나오지? 막 고민해보다가 아, 이거 이거 저거 저거 막 해보면은 이건 거 같아. 이런 거 하면 좋은데 얘는 없어. 일단 너 없을 거야, 너네. 여기 페이지에 일, 일, 이, 삼 번 중에 없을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해보자. 이거 해볼게. sin x 해볼게. 야야, 호진아, 뭐 미분하면 sin x 나와?
마이너스 코사인.
그쵸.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진이가 잠깐 연상을 해본 거죠, 머릿속으로. 어? 코사인을 미분하면 사인인 것 같은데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튀어나오잖아. 아, 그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되겠다가 거의 일 초 만에 나오는 거죠. 그쵸? 네, 밤을 새지 않은 호진이는 능력이 대단하죠. 그쵸? 네. 자, 코사인 x를 적분하면 뭐가 나와? 라는 건 뭘 미분하면 코사인이 나와? 이거죠. <clears throat> 사인을 미분하면 나오잖아. 얘 마이너스가 없네. 음, 그치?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나오잖아. 쉽지? 그치? 자, 또 해보자. 음, 자, 시컨트 제곱 x dx. 야, 누굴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나와? 탄젠트. 어, 그치. 자, integral. 뭐 그러면은 코시컨트도 있겠네. 코시컨트 제곱 x. 누구 미분하면 얘 나와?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 코탄젠트 x면 되겠다. 그치? 어, 원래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 나오잖아. 자, 이런 거. 야, 시컨트 x 곱하기 탄젠트 x dx. 야, 누굴 미분하면 얘가 나와? 시컨트 x. 그치? 자, 누굴 미분하면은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가 나와?
어, 코시컨트. 근데 마이너스 코시컨트지.
네.
음, 이런 거, 이런 거 외우면 되는 거야. 그치? 되게 쉽지? 거기 써져 있는 건 다 써놨어. 자, 외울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걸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 쌤, 그러면은 시컨트 x를 제곱하면 뭐가 나와요? 어, 물어보면 야, 뭐를 미분하면은 시컨트가 나오냐? 하면 니네가 외운 것 중에는 없어. 그럼 또 뭐 해야 돼? 너 연상해야 돼. 근데 쉽지 않아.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게 될 거고, 어, 적분하는 거 다 해줄게. 이건 좀 어려워, 시컨트는. 자, 여기 있는 걸 지금 외우실 거고, 야, 앞에 책 넘겨보지 말라고 여기 써놓은 거니까 이걸 보면서 뒤에 있는 집중 연습을 풀 건데, 야, 인간적으로 봐봐, 일, 이, 삼 번을 풀 건데 진짜 인간적으로 이렇게 써놓, 여기 앞에 써놓기까지 했는데 이걸 틀린다? 와, 그, 진짜 그 새끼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아니, 재혁아, 왜 너 벌써부터 웃고 있어? 불안하게. 어. 할 수 있어. 지난번에도 뭐 거의 한 두 번째로 일찍 하지 않았냐? 이거 내가 그 남아서 하게 하는 거 할 때?
세 번째.
세 번째야? 어쨌든 푸세요. 이백오십사 페이지. 네. 하시면 됩니다.